Crazy, right? Two grown men talking to the wall, wall talking back. It's a mess. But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Jesus with youth, with action, yeah. With Jesus, with youth, with action, yeah. 같은 사랑, 같은 마음, 같은 믿음, 같은 생각으로, 같은 사랑, 같은 마음, 같은 믿음, 같은 생각으로 우리 함께 노래해, 우리 함께 기뻐해, 우리 함께 소리쳐, 우리 함께 찬양해. 우리는 하느님의 작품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작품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작품입니다. With Jesus, with youth, with action, yeah. 같은 사랑, 같은 마음, 같은 믿음, 같은 생각으로, 같은 사랑, 같은 마음, 같은 믿음, 같은 생각으로 우리 함께 노래해, 우리 함께 기뻐해, 우리 함께 소리쳐, 우리 함께 찬양해. 우리는 하느님의 작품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작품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작품입니다.
그 다음에 현수막을 약간 사선으로 낮춥니다. 사선으로.
With youth, with action, yeah. With Jesus, with youth, with action, yeah.
더 네, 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Vivremo in te per sempre.
맞추시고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 하계동 성당을 찾아오신 예비신자 교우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솔뫼 성지의 교우들과 함께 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예비자 교리 과정을 마치시고 나중에 세례 받으시고 솔뫼 성지에 오시기를 꼭 권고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그래서 많은 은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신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은혜 받는 삶이 되시기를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